지금 솜브라 뒤로 한번 돌 거거든요.
오케이.
나 뒤에 살짝 보고 있을게요.
네온다.
발견! 솜브라 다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그래 한피야. 그렇지!
컷, 컷, 컷.
그렇지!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뭐야. 뭐야, 그대로야? 아! <laughs> 뭐지? <laughs> 아, 반갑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갑시다. 부숴버리러. Let's get it 친구들.
뭐야.
두 번 들고 기분 탓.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게 뭐야, 오늘 왜 이렇게 다 나가요 막. 뭐야 오늘이야. 아우 죽겠네.
그러니까요. 왜 나가지?
태연이 반갑습니다. 기부총님, 커리아팡, 허리 아팡, 앙중방공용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빠밤 빠밤.
뭔 탱이야?
위도 위도 위도. 이거 4명 중 1명이 자르면 진입하는 조합으로 갑시다. 오케이. 메놀리님이 야롤리 야롤리 망했다.
외노 위도 하시는 분인데?
전파 조합 진짜 좋았는데.
똥개님이 겐지 하는 게 낫지 않아?
모이라님 시끄러. 와, 알아들었어. 뭐야, 나 마이크 끄고 얘기했는데? 뭐야? 나 마이크 끄고 했는데 알아들었어. 뭐야? 뭐야? 소름인데? 우리 3대1인가요? 그래, 공격은 가능해. 공격은 그럴 수 있어. 그래.
나이스.
갑시다. Let's get it 친구들.
파이팅.
우리 위도님 각 잡는 거 잘 도와줘.
투탱이야, 투탱.
오케이 오케이. 아, 투탱. 아, 사랑해요. 자리야.
위도 있나봐.
위도. 우!
위도 있다.
위도 위치 아는 파악되는 사람?
오른쪽 위에.
호크 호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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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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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호그 이 빠짐. 호그 보조한데.
나 힐 좀 줘, 나 힐 좀 줘, 힐 좀 줘, 힐 좀 주세요.
중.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끌 자리야끌 자리야 다운. 그 다음 호그 노리자, 호그 노리자. 호그 정면 다리에, 호그 정면 다리에.
가자, 가자, 가자.
호그 격해야죠.
아, 진입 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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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호그 딸피.
우리 아까 힐 밴이야, 힐 안 들어가.
뒤에, 뒤에. 불렸어요.
들어가.
겐지, 겐지, 겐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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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니께.
어, 부활 감사.
위도우 돌아와. 오케이. 2층으로 겐지 질풍참 쓰고 들어올 것 같은 기분이.
어. 에.
그냥 돌아가. 기지로 돌아가. 옳지. 가자, 가자, 가자. 정글은 쉬프트로 날라올 거야. 저기 호그 자리 알아서 유지력 개똥 쓰레기거든요. 솜브라 나왔어요, 솜브라. 지금 솜브라 뒤로 한번 돌 거거든요.
오케이.
나 뒤에 살짝 보고 있을게요.
발견! 솜브라 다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잉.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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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까지, 오른쪽까지.
아,
초월 빠졌다.
솜브라 또 다운, 솜브라 또 다운!
나한테 왔.
로드호그, 로드호그, 로드호그 토스, 로드호그 토스, 로드호그 토스, 로드호그 토스. 그렇지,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나 힐 좀 주고, 힐 좀 주고, 맞아, 힐 좀 주고.
한 칸 먹을만 하겠는데? 사람은 두 칸?
한 먹었다.
이거 두 칸까지, 두 칸까지, 두 칸까지, 두 칸까지 돼, 두 칸까지 돼.
두 칸 아닐 것 같긴 한데. 뭐야, 왜 안 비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쟤 개쫄았어, 개쫄았어.
뭐야, 두 칸 어떻게 먹은 거야?
뭐야, 두 칸 절대 못 먹는 건데, 이거 왜
어떻게 먹은 거야?
쟤들이 눈치 싸움을 졌습니다. 됐어, 할 수 있어, 친구들.
아, 비비질 않아.
갑시다! 부숴버려! 오케이. 우리 정크랫 궁도 있고 야타궁도 있거든요. 저기 야타궁 뺐어요. 그래서 수비궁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들어갔어요.
저기 솜브라 빠졌습니다, 적팀.
오! 예.
왼쪽, 왼쪽 커버해줘! 정크랫 혼자 싸우고 있잖아.
힐 밴, 힐 밴.
깨지 다운. 아, 아니야, 아니야.
호그 뒤에
깨지 다운 아니야, 다운 아니야, 다운 아니야.
초월 썼어. 자탄에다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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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 뺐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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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용검 없어, 저기.
가자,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오케이, 바퀴 돌려요. 어그로 있게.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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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그렇지. 더 까면 더 이상 그랩 할게요.
돼지쌀.
자리야. 아, 자리 한 피, 자리 한 피, 자리 한 피.
호그 보자.
나이스, 거점 많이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폭이 좋다.
정크해줘, 정크해줘, 왼쪽에 정크해줘.
적글.
호그다운, 호그다운. 자리야 많이 빨갛다. 자리야 한 피, 자리야 한 피. 뒤쪽으로, 뒤쪽으로 정그림. 그렇지. 석양, 석양, 석양 다운, 석양 다운, 석양 다운. 거점 뭐야? 깨지끌. 깨지, 깨지 딸피, 깨지, 개딸피.
할만해, 우리 팀 다 있어.
깨지, 개딸피, 진짜.
호그 있어, 호그 있어.
땄어, 깨지, 땄어. 미스, 밀어, 밀어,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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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좋아, 좋아, 팀. 좋다. 좋다. 솜브라 킬러. 솜브라 두 번 따이더니 뺐어. <laughs> 아, 가자, 친구들. 부숴버려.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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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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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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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갑시다. 아, 좋다. 아, 기분 판타스틱하다. 아우, 아, 미치겠네, 텐션. 주체가 안 되는데? 갑시다, 여러분들. 느낌표하고 장비예요. 장비하고 느낌표가 아니라. 아우, 진정이 안 돼, 진정이.
잘했다. 근데 우리 팀 진짜 잘했다. 이거는 우리 팀이 잘해서 이긴 거야. 진짜 미쳤어 우리 팀. 층간소음이 뭡니까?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니야.
지긋지긋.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메르시가 위도우를 봐야 되니까 딱총으로 위도우 따주시는 걸로. 오케이. 갑시다.
알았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죽겠다. 텐션 미쳤다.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아, 이 공격, 뭐 수비 준비하기 전에 이 갑분싸 타이밍. 이 아무도 말하지 않는 이 갑분싸 타이밍.
고요하다.
뻘쭘하다. 게임할 때 그렇게 미쳤으면서 지금 이 시간은 보겸 동인이 박진영이 반갑습니다. 태연 유빈이 반가워요.
위도 있다.
빼이로니 반갑습니다. 권준상이 반갑습니다. 김대중님 반가워요. 인사드렸나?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맥클 있어요. 조심해요.
훅 빠졌어, 훅. 훅 빠졌어.
나이스! 훅 빠지고 목숨도 빠지고 기지로 돌아가 버리고.
설.
왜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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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줘야 돼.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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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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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설.
오케이. 다 돌아갈게요 다리로.
정면에 제냐타. 제냐타 보자. 아, 디바 보자로 바꿈.
아, 그거 내려가면.
민원이요? 2층에 위도 2층에 위도 2층에 위도. 떨어졌다 떨어졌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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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디바 보자다.
아, 짧다 짧다 짧다.
야, 나 위도 잘랐는데?
나이스! 나이스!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반피.
우리 덩크,
디바게 딸피 디바게 딸피. 깨야 돼. 이거 더 빨랐잖아. 그렇지.
부활 돌려줘요, 부활 돌려줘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아, 10초, 10초, 나 10초야. 부활 10초야. 위도 살려.
나 그럼 타이어 있음.
야, 오른쪽 끝에 맥크리.
이 탱커 빨리.
체크 체크.
오른쪽 끝에 맥크리.
나이스 겐투시 나이스. 아, 미쳤네 이거. 디바 깨야 돼 디바 깨야 돼 디바 깨야 돼.
디바 필, 디바 필.
진짜 까비. 디바 끌었어. 송하나 송하나 정말 송하나 부좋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아, 부활 19초야. 죽지 마.
초월 왔어.
이거 아 와봐 와봐 와봐. 2층 2층 오른쪽에 애들 다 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잘했다 잘했다.
초월, 초월, 나이스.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다 있다. 오른쪽에 애들 야타 나오 야타 나오.
오른쪽 다 잡아. 오른쪽 다 잡아.
그렇지. 나이스. 저 위도 공 켰습니다. 2분 15초에 켰고요. 1분 55초에 끝나요.
야, 또 잘랐어. 뭐야?
나이스! <laughs>
<laughs> 뭐지? 후도독 하고 죽네.
걔 으로만 오나봐. 거기다가만.
아이고, 저 힐 가능한가?
디바 오른쪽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주워드림. 아이고, 서로 젠야타가.
아, 큰일 났네. 이거 오른쪽 많다, 오른쪽 많다.
힐 들었어요. 이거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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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예, 예. 개빠가 됐다. 공 뺐다. 개꼴등. 위도 정면에 있어요. 머리 좀 훔쳐요. 오케이.
야, 젠야타 뽕 받았다.
아니, 후원을! 후원을!
아.
동생 내일 월급 나옵니다. 실크로 저격각, 우리 크로 느그크로.
아, 네.
아니!
녹는다.
강태성님! 말아 잘 봤어요! 으아! 다 죽어라!
우리 호그 궁 있는데?
그렇지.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아, 갈만해요, 갈만해요.
이거 마지막에 비빌게, 마지막에. 숨어있다가.
천천히 하면 갈만해요.
걸렸다. <laughs> 아, 나 걸렸어.
와, 이마.
미안해. <laughs>
많이 막았어, 많이 막았어요, 많이 막았어요.
<laughs> 개웃기네.
나이스.
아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 갈게요.
방어부 써야겠어요.
네.
ZKDZ님 반갑습니다. 아, <laughs> 내일 월급 나온다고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우리 진짜 잘 막았다. 맥크리 왼쪽? 정말 2층으로 디바.
디바 부조화, 오른쪽에.
아, 이거 깨지. 실화인가? 뺄만했는데.
오른쪽에 맥크리
체크, 체크. 위도 어디서 쏘는 거야? 위도 훅 탔다, 위로. 아, 이거, 요거까지 망해, 어떡해? 개사기네, 겐지. 너프 좀. 오케이.
디바 부조화, 바로 밑에.
위도 또 훅 탔다. 그렇지. 이거, 야타공으로, 야타공으로, 야타공으로.
아, 오른쪽 탱커 맥크리, 아이고.
나 케어봐, 나 케어봐, 나 케어봐. 어, 타요.
깨지, 깨지, 딸피, 깨지, 딸피. 땄어.
와, 뭐야, 이거.
짤짤.
어떻게 보셨어?
디바 부조화.
디바클. 짝건한데 딸피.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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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디바 필, 펑, 펑, 펑.
와, 저 사이로 타이어를 부수네.
호그 고정이에요.
저 어쩔 수 못 잡다, 이거.
이거 와봐요. 버틸 수 있으니까 와봐요.
정면 위도,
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송 하나 다운. 그렇지.
짤, 짤, 짤. 디바 잘랐어.
나이스! 야타 개잘해!
야, 뭐야, 또 잘랐어.
나이스 가래! 개잘해 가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 또 자름.
깨지. 뭐야 이거. 아, 깝이다. 끌 수 있었는데.
가자, 가자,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이거 지지고 가, 지지고 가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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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니양? 아이고.
뭐지? 왜 이렇게 잘 맞지?
나이스. 오늘 야타 피지컬 터지는 날 인증? 인증. 갑시다. 빨리 돌아와, 돌아와.
조심해, 머리 조심해. 왼쪽 위에 위도 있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괜찮아. 3대1, 3대1.
아, 3대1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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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유리하다. 아, 위도궁 3분 19초에 켜졌고요.
어.
뭐야. 2분 59초에 꺼집니다. 팔간지렁. 아우, 시원해.
아, 근데 우리.
그래, 좀,
큰일 났는데?
까비, 까비.
에이.
뭐야.
우리 퇴장 속도 싫어?
괜찮아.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내가 말정을 당했는데?
그렇지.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내가 더 늦게 썼어.
그리고
파워.
자, 디바 딸피, 디바 개딸피 깨야 돼, 이거.
에헤이 시그니처 먹었다, 이거.
이제 잠깐 뺐다 한번 들어가자. 깨지 반피야!
이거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 위도 따고 올게요. 위도 따야 돼요, 이거.
디바 부조화야.
얘들아, 봐봐. 나이스!
아, 뽕뽕 온다.
일로 밟는다, 밟는다, 밟는다. 나 밟을 거야, 밟을 거야.
나 위험한데, 이거?
야, 겐지 짤.
거기야, 왼쪽, 왼쪽! 왼쪽 2층에 있다.
아.
겐지 잘랐는데?
위도 따랐어, 위도 따랐어. 할만해, 위도 따랐어. 천천히 해, 천천히.
디바, 디바 마지막 디바.
아무도 없어. 거점에.
두 칸 주고.
마지막에 디바, 마지막에 디바. 그렇지. 나 이거 윈스턴 할게요, 빠르게.
나 발길이 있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빠르게 하래, 빠르게 하래, 빠르게 하래. 이거 못 버텨, 못 버텨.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오케이. 저 마지막 들어갈게요.
디바 보자.
맥크리. 맥크리 답인데, 까비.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나이스 컷!
나이스.
미쳤다!
디아펑, 디아펑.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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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송송송송송송 송송송송송송송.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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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오케이. 이거 다시 호그로 바꿔올게요.
왜 썼어, 쟤?
나이스.
나이스! 제나탑, 자, 정크랫 미쳤다! 갑시다.
근데 이거 궁이, 초월 있네.
저 추월 와요.
응? 뭐지? 감자칩인가?
위에 겐지 올라왔다. 겐지 필.
<laughs> 이젠 없습니다. 안 올라왔거든요. 오케이. 디바, 아, 뭐야, 이거 왜, 아니, 아.
또 케어좀, 케어좀.
후후후후. 디바, 디바, 디바.
조심.
왼쪽으로 모을 것 같은데?
왼쪽에 맥 돈데?
맥크리 다운.
나이스.
맥크리 니까 못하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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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뭘, 아.
트레 완피.
트레, 트레 뒤에. 역행 빠졌어.
트레, 트레, 트레 딸피, 트레 딸피. 일로 오겠지? 나이스.
초월 썼어, 거점에. 거점에 초월. 거점에 초월. 안 돼, 메르시.
그냥 들어올 텐데, 이제.
아, 나 안에 그거 맞았어, 킬베.
거점, 거점 말자, 거점 말자, 거점 말자, 이거.
위험해요, 님들아. 이거 최대한 녹이셔야 돼.
디바, 거기 터는 거 아니야. 거기 터는 거 아니야. 거기 터는 거 아니야. 거기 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나 못 버티니까 잠깐 빼고. 아나 수면총, 아나 수면총 없어. 이거 추가 시간까지만 갑시다.
잘.
까비 아깝소.
아.
괜찮아, 괜찮아. 1분이랑 4분 59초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날아가자, 날아가자. 스카이님, 이지민이 반갑습니다. 귤탱이 반가워요. 깨지 튕겨내기 판정 보니까 나 이제 알았어요. 개사기더만. 깨지 개사기 캐였어요, 여러분들. 알아요? 깨지 문제가 있었어. 한 번 더 여기서 우리가 깔쌈하게 A거점 막아버리고 A거점 깔쌈나게 뚫어버리면 게임 끝. 좋습니다. 우리 팀이 잘해가지고 좀 여유롭다. 어느 순간부터. 오늘이요? 아, 그니까 어제 안 켜서 오늘 일찍 켰어요. 오늘 근데 오늘 방송을 4시 되기 전에는 꺼야 돼서 4시 되기 전에 끄고 9시에 한 번 더 킬게요, 여러분들.
좋아, 이 갑분싸 타이밍. 좋아. 잠깐 텐션을 비축해뒀다가 갑시다. 오케이. 10초 부숴버려 갑시다. 아, 집밥님 한 거 아들이랑 본다고요? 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위도 저기 있네.
또 위도우인가 보다.
아이고, 제 방송을 봐주셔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방송 봐주셔서. 아이고, 이거 뭐야? 고기가 왜 이래? 아, 이거 헤드셋 돌려야겠다. 이거 조우가 이상한데?
둠피.
둠피스트! 위도우! 얘네 한방 노린다.
위도우.
얘네 한방 노린다.
둠피 돈다.
둠피 도는 거 잠깐 무시하고. 할 수가 없지. 둠피 끌, 둠피 딸피, 둠피 개딸피. 다운.
그.
아, 오른쪽, 오른쪽! 나 잠들었지. 오른쪽에, 어? 오른쪽 방에 하나 있어요?
안 죽잖아요.
해야 되는데.
어? 방전하고 감귤 먹고, 개꿀.
어, 있는데?
뭐야?
뭐해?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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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안돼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살아, 살아, 살아.
둠피스 왼쪽 3층 간다! 디바 물어! 그렇지! 디바만 물어! 그렇지!
좀 잡아래.
디바, 오른쪽 디바 부조화.
좀 잡아래. 나이스 나이스. 우측 우측 우측.
디바랑 호그죠? 오른쪽에.
바로 밑에 디바 부조화야.
아, 바로 밑에요? 호그끌, 호그끌, 호그끌! 디바, 디바 부자, 디바 부자, 디바 부자!
디바 들어온다, 디바 들어온다.
딸피! 깼어! 응, 뽕 없어. 위도 2층에 있으니까 위도 염두하고 빨리 되는데. 나이스!
끝까지 위도.
깔끔하게 막았지요.
나이스. 5분 동안 밀어보죠.
방송에서 언급해주고 있다고요? 아, 아드님, 아버님, 재밌게 봐주세요. 갑시다. 물방고양이님 반갑습니다. 채팅 둘 다 떠요. 트위치, 유튜브 둘 다 뜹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케이, 집밥, 저기 집밥 내 가족들, <laughs> 집밥 가족분들. 예, 방송, 한, 김옥재, 이비상님 반갑습니다. 퍼니 로키님 반가워요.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빰빠바빠. 우리는 기분 좋은 갑분싸, 적팀은 아주 그냥 기분 안 좋은 갑분싸. 개이득이지요?
예. 딜교 상타치.
<laughs> 개꿀떡 개좋아요. <laughs> 뭔 아니야, 야, 가족이 그만해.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어요. 그만해. 아, 감사합니다. 칭찬 고마워요. 오케이, 부스로 갑시다. 유튜브각? 이거 유튜브각. 여러분들 유하 한번 해주세요. 유하.
화이팅.
오케이.
갑시다, 여러분들. Let's get it. 침 나와.
<laughs> 아우, 아우.
<laughs> 아우, 텐션 미치겠다, 오늘. 침도 조절이 안 돼. 디바 너무 빨랐지?
아.
호그 있다. 호그 오른쪽 1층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와, 빙고! 호그. 아, <laughs> 우리 디바님 매트릭스 키고 어디가? <laughs>
오, 위도 잘랐는데? 야, 이거
한
야,
5대6이야.
부활피.
야, 5대6, 5대6이야, 5대6.
디바 한 대야, 디바 한 대, 디바 한 대, 디바 한 대.
야, 위도 없다?
정크다운.
어,
와, 내 건데.
한조 있어, 한조 2층에 한조.
뺄게요. 한조, 한조, 한조 개 아파, 한조 개 아파.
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한조 한 대.
그거 돼.
디바님 같이 가자. 디바님 떨어져줘. 나 거기 있으면 디바님이랑 같이 못 들어가. 아래쪽 호그 있어, 아래쪽 호그 있어. 호그, 호그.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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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패, 호그 패. 아, 뭔데 이거. 메르시 위험해. 해봐야.
나이스. 아, 미쳤냐, 얘네.
호그 딸피 다운. 한조 반피. 아,
아, 빼야겠다.
디바 혼자 3층 갔어. 아,
메르시 따야 돼, 메르시.
메르시니 힐한
왼쪽 2층에 위도 있고요. 해봐야.
해야겠는데?
디바니 나랑 정면으로 들어가요. 정면으로. 너무 이상한 데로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디바랑 들어가면 내가 끌려도 살거든요. 돌? 돌?
에헤이.
에헤이, 괜찮아, 괜찮아. 일단 여기서 적팀 궁극기 한번 빼고 마지막에만 들어가면 되니까요. 저기 원일이거든요.
할만해.
메르시 하나만 따면 우리가
이거 윈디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윈디 할까요? 윈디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 바꿀게요. 잠깐만요.
잠만.
쟤네 스나가 두 개라.
호그 걸어가요. 호그. 자, 아직 윈선 아니에요. 지금 죽으면은 3대가 돼버리. 나이스. 위도 궁 있으니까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린 김에 겸사겸사 계속 기다리자.
어디 있어? 어.
깜짝이야. 우리 거구나. 우리 여유롭게 티타임 한잔 즐길까요?
아, 미안해, 미안해.
저거 살릴 수 있
아니, 근데 내가 이게 나갈 수가 없었어. 앞뒤가 다 막혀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합니다. 오케이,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이제 우리 저기 원래
왼쪽에 한조 있는 거 보여요?
미안해요, 미안해.
한조 보자.
한조 보여요?
한조 보자. 왼쪽에 바로 들어가서.
저거 짤, 아, 메르스 짤.
뭐야, 여기 아니야? 다운.
일로 오지 마. 약간 일로 오면 안 돼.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디바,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깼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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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안녕히 계세요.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우리 차례.
할만해, 할만해. 우리 차례야. 야, 근데 뒤에 정크 있다.
로도 간대, 로도 간대.
다 이상한 거 때려. <laughs> 다 이상한 거 때려. 나이스. 나이스. 위도니 개 잘해.
나이스.
가자, 가자.
여기 디바 있는데 디바가 나 존나 때려 진짜.
메르시 따라와요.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노리러 갑니다, 저. 멀리 메르시, 메르시, 멀리 메르시, 멀리 메르시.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2층에 위도 있어.
메르시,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메르시 개딸피, 메르시 개딸피.
2층에 위도.
그렇지.
한조도 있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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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한조, 한조, 한조.
디바 개딸피, 디바 개딸피, 디바 개딸피.
안에.
깼어.
한조 1층.
너.
나이스.
오케이, GG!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가래! 유튜브 각 나왔다. 오졌다. 아, 괜찮아요. 제이사멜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졌다리. 파치다리 파치다. 와우.